부산 수영구 시의원 이승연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키다리 시의원입니다. 부산 시의원 중에 키가 가장 큽니다.
애창곡은?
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수영구 뿐이고 여기에 있어도 수영구 뿐이고.
친구들이 말하는 내 TMI는?
덩치는 커도 보기보다 순하다.
소상공인 정책 vs 대기업 유치 정책.
대기업 유치 정책, 일단 일자리를 창출해야 된다고 봅니다.
요즘 집중하고 있는 것은?
시민의 안전입니다. 특히 여성 안심 귀가 서비스를 보다 실효성 있게 개선하는 방안과 여름철을 앞두고 취약계층의 온열질환 예방 대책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부산의 소방안전 사각지대에 대해 하고 있는 노력은?
부산광역시 소방법률 지원 조례 제정을 하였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의도치 않게 소극적인 대응을 하게 되는 문제가 있어 왔기에 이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수영구로 삼행시를 하면 수,
수영구의 밤은 낮보다 아름답다.
영,
영롱한 광안대교 불빛 때문이지.
구.
구경만 하지 말고 한번 살아보세요. 수영구로 오세요.